안녕하세요. 서인대리점의 김 팀장입니다. 오늘 또 오랜만에 이렇게 현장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굉장히 궁금해 하실 만한 제품이구나 해서 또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이 현장에 직접 나왔고요. 지금 오늘 설명드릴 제품은 40DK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 초인종 기능이 달려있고 일명 리더기라고 그러죠. 리더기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인종과 리더기를 하나로 합쳐놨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이 어떤 현장에 설치가 되는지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기존에 개폐기가 이렇게 달려있는 현장이 많죠. 요즘 단독이나 뭐 전원주택 같은 데 100% 다 달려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키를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계실 거예요. 이렇게 키를 가지고 와서 출입하는 분이 많으실 겁니다. 손님이 오셨을 땐 버튼을 눌러서 문을 열어줄 수 있는데 본인이 들어갈 때는 이렇게 키를 활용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계실 겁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키를 가지고 다니면 안 되죠. 그래서 조금 더 활용성 있게끔 이 번호를 이용하고 이 카드를 이용해서 초인종 역할도 해주면서 번호를 누르거나 카드를 대면 문이 열릴 수 있게끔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나오기 전에는 초인종 옆에 리더기를 설치해서 쓰는 현장이 있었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잠깐 보도록 하시죠. 이렇게 옆에 출입 통제 리더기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여기 좀 가까이 찍어줘요. 이렇게 리더기 번호를 눌러서 문을 열 수 있게 달아놓은 장비가 있고 초인종 옆에 따로 이런 식으로 설치해 놓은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네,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리더기를 초인종 옆에 달아서 개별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저희도 이 제품이 나오기 전에 그렇게 세팅을 많이 해드렸어요. 근데 이 제품의 또 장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여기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여기 1차 출입구가 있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2차 출입구 개별 현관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손님이 오셔서 이쪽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쪽 문만 개폐가 돼야 되는데 비디오폰에는 아시다시피 접점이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버튼을 눌러버리게 되면 1차 출입구와 저 안쪽에 2차 출입구와 문이 동시에 오픈돼 버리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초인종 분배기를 같이 활용해주면 접점을 분리해서 이쪽에서 호출이 가게 되면 이쪽 문만 개폐가 되고 집 안쪽에 2차 출입구에서 호출이 오게 되면 2차 출입구만 문이 개폐되게끔 이렇게 세팅을 해 드릴 겁니다. 자세한 결선 방법은 저희가 사무실에 복귀를 해서 이런 활용성, 여러 가지 활용성에 대해서 결선 방법은 저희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현장에서 설치를 마치고 사무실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번 시간에 중점적으로 설명드릴 내용은 40DK에 대한 설명입니다. 여러 가지 활용도가 있는데 오늘 첫 번째 제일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실 수 있는 간편한 그 리더기 역할을 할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결선 방법을 좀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당연히 비디오폰이 있어야 될 거고요. 40DK 초인종을 대신하면서 리더기 역할도 하는 겁니다. 보급형으로 제일 많이 현장에 이제 설치되어 있는 AC 전원 개폐기라고 보시면 돼요. AC 개폐기. 저희는 대부분 이제 DC 개폐기를 사용하는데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현장은 이 AC 개폐기가 설치되어 있는 현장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좀 이해를 좀 돕고자 AC 개폐기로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라인을 한번 꾸며보도록 하죠. 시간 여건상 이렇게 미리 제가 결선을 해놨습니다. 연결은 보시게 되면 비디오폰에 지금 전원이 공급돼 있고, 초인종 아날로그 초인종 연결하는 방식은 이렇게 네 가닥은 지금 연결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비디오폰하고 초인종 현관 카메라하고 연결되는 방식은 똑같이 이렇게 연결을 해놨습니다. 이 40DK 뒷면을 보시게 되면 여기 초인종 라인을 4핀짜리 잭을 꼽을 수 있는 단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꼽아주고, 자, 이렇게 되면 기존 그 현관 초인종 카메라 연결하는 아날로그 초인종 카메라 연결하는 건 똑같습니다. 이렇게 연결됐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우리는 지금 이 리더기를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뒷면에 보시면 초인종 카메라 자체에 이렇게 접점이 나와 있죠. 이렇게 두 가닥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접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비디오폰에 있는 똑같은 접점이 이 초인종 카메라에도 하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자, 이 초인종 접점을 이 AC 개폐기 단자와 연결을 해 줘야 되는데, 연결하는 방식은 요게 지금 제가 220V AC 개폐기에 전원을 공급해 줄 용도로 만들어 놓은 220V 전원선입니다. 라인 연결 방식은 단자에서 한쪽 라인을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자, 연결을 해주면 단자가 하나씩 하나씩 케이블이 남아있죠. 남아있는데 이쪽에 40DK 접점 단자를 끄집어내서 개폐기 쪽에 하나를 물어주고 반대쪽, 그럼 하나가 남죠. 하나가 남는 부분을 또 반대쪽 이 전원 들어오는 라인에 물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은 전류가 흘러 들어와도 이 40DK 자체에서 접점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전류가 흐르질 않아서 개폐기에 전원이 공급되지는 않는 상태죠. 이 상태에서 개폐기에서 이제 신호를 넣어주면 접점이 탁 달라붙으면서 전류가 흘리면서 개폐기가 작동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지금 이 자체적으로는 작동이 될 겁니다. 그럼 시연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안전을 위해서 테이프를 감고 여러분들도 설치하실 때 220V는 매우 위험하니까 항상 전원을 꺼놓은 상태로 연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40DK 이 제품 초인종 자체에도 전원을 공급해 주어야지 이 버튼이 작동을 하겠죠. 그러니까 전원을 넣어줄 수 있는 12V 단자도 뽑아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원을 공급해 주겠습니다. 자, 지금 막 사이렌이 울리죠. 이거는 도난 방지를 위해서 여기 스위치가 있는데 스위치를 누가 강제로 이 리더기를 탈거하거나 그러면 이 사이렌이 터지게끔 돼 있어요. 이거는 항상 이렇게 닫아 주시면 이제 사이렌이 꺼질 겁니다. 이게 떨어지면 바로 사이렌이 터지는 방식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결선은 끝났습니다. 이렇게만 되면 이 40DK와 개폐기 결선은 끝난 겁니다. 자, 그럼 비밀번호는 제가 지금 2580으로 등록을 해놨으니까 잘 작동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면 키가 없이 이 개폐기를 전원을 열어줄 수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집에 AC 개폐기인지 DC 개폐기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질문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AC 개폐기와 DC 개폐기를 간단하게 지금 소리를 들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찡 하는 잡음이 많이 들어가죠. 이건 AC 개폐기입니다. DC 개폐기는 이런 잡음 소리가 안 나요. 그냥 딱깍 하고 따지고 마는데 AC 개폐기는 이렇게 찡 하는 전기가 들어가는 소리가 나죠. 다시 한번 보면 엔터. 이렇게 되면 문이 열리는 방식입니다. 자, 여기까지 됐으면 이걸 리더기로 활용하실 수 있는 결선 방법입니다. 지금 이 결선 방법은. 자, 그럼 손님이 오셔서 문을 열어줄 수 있는 비디오 폰과도 연결하는 방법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UTP로 연결을 했는데 라인을 또 끌기가 힘들죠. 요 UTP에 남아있는 네 가닥을 활용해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디오폰의 접점 단자에 물어줍니다. 이 접점 단자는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이 없으니까 그냥 아무 쪽에나 이렇게 물어주시면 돼요. 아무 쪽에나 이렇게 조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반대쪽을 어디에다 물어주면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간단합니다. 요 40DK에서 나온 한쪽 한쪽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요 나머지 한 가닥 연결이 이 40DK 접점에 연결 안 된 한 가닥은 배제하고 요 40DK에 연결된 라인에 연결을 해주면 요 접점이 달라붙으면서 서로 전류가 흐르면서 작동을 하는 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지금 두 가닥이 비디오폰에서 나온 접지선이죠. 자, 접점선을 한쪽에 연결을 해주고 나머지 한쪽에 연결을 해줍니다.
마감을 지어주면, 자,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끝입니다. 지금 화면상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하는 말씀을 좀 잘 들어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렇게 어렵지 않은 방식입니다. 이게 제일 이 40DK를 활용하는 제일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결선이 끝났습니다. 그럼 비디오폰에서도 개폐기가 잘 열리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를 하는데 지금 비디오폰과 이 초인종 카메라가 거리가 너무 가까워서 하울링이 삑삑하고 하울링이 울릴 수도 있으니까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초인종을 눌러보면 네, 이렇게 전원이 들어와 영상이 올라오죠. 그럼 통화 버튼을 누르고 누구세요? 확인한 다음에 열쇠 버튼을 눌러주면 네, 이렇게 작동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작동하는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신 케이블 결선 방법은 일반적으로 자가 설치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해를 돕고자 제일 기본적인 원리를 보여드린 거고, 조금 더 전문적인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 개폐기, 비디오폰 개폐기와 연결을 안 하더라도 이 사선, 초인종 사선만 가지고도 이 비디오폰에서 열쇠 버튼을 눌러주면 이 40DK가 신호를 받아서 개폐기를 열어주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1차 출입구, 이 개폐기가 붙는 1차 출입구, 그 다음에 집 안에 현관에 있는 도어락, 무선 도어락을 무선으로 접점을 분리시켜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을 다음 시간에 바로 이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조금 약간의 좀 구체적인 설명이 필요한 영역이라 시간 좀 꽤 소모될 겁니다. 그 영상은 따로 저희가 시간을 내서 내일 바로 이어서 영상 작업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40DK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직접 저희가 현장에 나가서 설치를 해드리고 활용하시는 활용도를 보면 굉장히 유용한 기능입니다. 키를 가지고 다니는 거 사실 불편하죠. 더 이제는 키 필요 없이 저렴한 가격에 금액도 아주 착하고 활용도가 매우 높은 것 같습니다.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지금 먼저 본 그 로비폰에 신용카드 되는 방법 보셨죠? 똑같습니다. 카드도 신용카드도 인식을 하고 RF 카드, 그 다음에 비밀번호가 있으니까 여러모로 활용도도 좋으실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좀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내일 또 바로 이어서 아까 말씀드린 내용 내일 또 영상에서 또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네, 하루 동안 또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